뭐 마실 거야?
글쎄, 뭐 마시지?
아니, 너 그거 좋아하는 거 있잖아. 머시기 스무디.
아, 그 스무디?
블루베리 스무디. 이거요.
<laughs> 뭐? 뭔 스무디?
블루베리 스무디.
네, 그걸로 주세요.
뭐 좋은 일 있어?
너 그거 다시 해봐.
뭐?
블루베리 스무디.
블루베리 스무디.
<laughs>
아, 뭐가 문제야? 응?
블루베리 스무디. 너 서울 온 지 꽤 되지 않았냐?
그치, 나 한 5년 넘게 살았으니까 완전 서울 사람이지?
너 방금 서울 아니고 스울이라고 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나 방금 서울이라고 했어, 서울. 너 혹시 아까 나 방금 발음 때문에 그렇게 웃었던 거야?
어, 완전 웃기다, 진짜. <laughs>
아니, <clears throat> 아니, 나 완전 서울 사람 맞는데? 이게 뭐가 사투리야?
뭐뭐뭐 야만 붙이면 서울말이야? 억양이 완전 사투리잖아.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봐라. 사투리라 하지.
아니, 나 진짜 서울 사람 다 되었다니까? 정말이에요. 믿어줘.
뭐래. <laughs> 이/마트 해봐.
그건 잘하지. 이/마트. 이/마트 좋아해? 아니, 뭐 제대로 했는데 왜 이렇게 뭐 서울 사람 뭐라 하는데 그러면?
이/마트라고 하지 누가 이/마트 이래.
아니, 근데 방금 이/마트? 이마? 이마? 아, 진짜.
<laughs> 야, 너 무슨 고장난 기계 같다, 야. <laughs>
아니, 아, 노력을 그만했는데 걸릴 뻔.
봐, 급하니까 사투리 나오네. 너 고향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이래?
그때는 제대로 사투리 쓰지. 난 옛날에 서울 올라온 지 6개월 뒤였나? 고향 내려가서 친구들이랑 카페 갔는데 내가 그때도 서울말로 방금처럼 딱 주문을 했지. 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와, 이제는 서울말이 그냥 나오네? 그러니까 애들 내보고 와, 임마 이거 완전 서울 사람 다 됐뿐네 이러던데? 아니 뭐 그 뒤로 뭐 자꾸 나를 놀리더라고. 자꾸 내 앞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, 뭐 블루베리 에이 하지도 못하는 것들이. 그 뒤로는 근데 서울에선 서울말, 고향 대구에선 대구말만 쓰지. 지금도 완전 서울 사람 같지? 응?
어디 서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데. 너 진짜 어디 가서 서울 사람이라고 하지 마라.
아니라니까. 나는 사투리 사 곤쳤어. 이제는 완전히 서울 사람인데 나? 응?
곤천써가 아니라 고쳤어.
고쳤어.
아, 그거 경상도 사투리랑 서울말이랑 완전 다른 거 있는데. 아, 그거 뭐였지?
니 뭐 혹시 e의 2승 뭐 그런 거 시키려고 한 거 아니지? 뭐 그런 거 이제 진부하대. 뭐 e의 2승, 2의 2승.
아, 그거 아닌데.
혹시 그 황제성이 했던 거 갈라나? 1시, 2시, 3시, 4시, 5시, 6시, 7시, 8시, 9시, 10시. 봐봐. 너 완전히 서울 사람 같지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? 봐봐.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아니야, 그거 아닌데. 아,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해봐.
아휴, 장난하나. 월요일, 화요일. 아니 뭐 Tuesday까지밖에 안 했는데 와 이런. 아니 뭐가 대체 웃겨? 어? 아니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, 일요일, 일요일? 아니 뭐,
앞에 다 악센트가 들어가잖아. 월요일이 아니라 월요일.
아니 뭐가 다른 건데 대체? 어? 월요일, 월요일,
월요일. 월요일.
솔직히 나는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다. 응? 아, 됐다 됐다. 속 시끄럽다. 난 그냥 이렇게 살란다. 아.
<laughs> 성훈아, 너 진짜 웃긴다.
성훈아?
왜? 너 웃기다고.
아니, 니 혹시 뭐,
왜 당황하고 그래?
아니, 네가 이름을 그리 다정하게 부르기까지.
뭐 이름 부르는 게 어때서? 성훈아, 성훈아.
아, 니네 좋아하나?
내도 갱상도 사람이다.
니 부산 사람이가? 억양 다시 해봐.
싸라있네. 마, 친구 아이가.
영 이상한데?
마, 싸라있네.
아니,
마, 지기노.
아니 그만 조용 좀 해라.
싸라.
알았다고 뭐가 자꾸 살아있는데? 니 살아있다. 빨리 뭐라 이거.